서진, 여동생이 준 낡은 신발을 수년 동안 간직한 이유가 모두를 뭉클하게 했습니다. 최근 방영된 살림남 에피소드에서 팬들은 서진 씨가 몇 년 전 효정 씨와 함께 찍은 사진에 등장했던 낡은 신발을 여전히 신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동생이 제가 막 데뷔했을 때 선물해준 신발입니다. 낡았지만 행운을 가져다주기 때문에 계속 신습니다. 효정 씨는 이 말을 듣고 웃었습니다. 오빠가 벌써 버렸을 줄 알았습니다. 서진 씨는 그저 너와 관련된 것은 아무것도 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농담처럼 들리는 이 말은 촬영장 전체를 감동시켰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방송된 후 그 신발은 박씨 남매의 애정을 상징하는 작은 상징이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어쩌면 그 낡은 신발이 어떤 명품보다 더 많은 추억을 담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효정 씨는 덧붙였습니다. 오빠가 아직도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니 오빠에게 저는 단순한 여동생이 아니라 오빠의 여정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러한 소박한 디테일들 때문에 박씨 세 남매는 시간이 흘러도 가족애가 가장 굳건한 것이라는 믿음을 시청자들에게 계속해서 주고 있을 것입니다.